오늘은 독일 요리에 빠질 수 없는 독일의 발효 음식 사우어 크라우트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. 양배추 한 통과 소금을 사용할게요. 조금 더 독일스러운 요리를 위해 캐러웨이 시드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도록 잘 소독된 저장병도 준비할게요. 양배추는 심지를 잘라내고 가늘게 채 썰어요. 커다란 볼에 양배추와 소금을 버무려 십 분 놔둬요. 캐러웨이 시드를 넣고 잘 섞어요. 저장병에 담고 꾹꾹 눌러요. 이십 도 정도에서 삼 일에서 십 일 정도 발효시켜요. 처음 하루는 중간중간 양배추를 눌러주세요. 사우어크라우트는 기름지고 느끼한 요리에 정말 잘 어울려요. 김치처럼 독일 요리에는 빠지지 않고 등장해요. 유산균이 풍부하고 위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. 만들기도 간단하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서 양배추가 저렴할 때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